가보자, 가보자. 아까 혈액병 많이 안 써서 다행이야. 해독제는 썼지만 비록 화염병이나 들고 가야겠다. 피굶야 이제 잡는 중. I can do that. 아이고 아이고, 한번 패링하려다가 그냥 패링하지 말자. 지혜야. 뒤잡으래, 뒤잡으래. 어! 이렇게! 이번에 잡을 수 기다렸다가 빨리 빨리 빨리. 아, 이게 맞네. 아예 각이 안 되면 안 되는구나. 너무 짧아서 안 되나? 우후! 각이 안 좋아. 맞겠어, 맞겠어. 여기 맞으면 안 된단 말이야. 어디야? 호호! 안 돼! 오, 맞았어! 어떡해! 어떡해! 아, 한 번도 맞으면 안 되는데. 뻐겨야 돼, 뻐겨야 돼. 혈액병으로 뻐겨야 돼. 이거. 이거 근데 모아서 쏘는 게 쉽지 않다. 되겠나? 아, 봐, 자꾸 맞네, 이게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예 피하긴 피하는데 때리지도 못하고 있는데요? 길게 때려야 되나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공격이 맞아, 쉬워. 근데 한 대 맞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서. 아, 이게 왜 맞아? 기다렸다가. 약간 크게 돌아야 돼, 크게.
피 없다. 됐다, 됐다. 3패? 맞았기 때문이나 맞긴 한데 왜 열받지? 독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제발 끝나라, 독아. 어떻게 안 보여. 후후! 좀 큰 데로. 다시.
잡고 피구녀의 독은 잡몹의 독과는 성능이 다르다.
진짜요? 얼마나 다르길래? 위험해. 무서워. 기다려봐. 어디야, 어디야? 저기서 독 뿌리는데 쟤? 안 닿았어, 안 닿았어. 어, 좋아! 잡겠는데? 한 번만 더 하면? 아, 잡았다! 어, 쉣! 미쳤죠? Very nice, very nice, very good. 아, 성배. 아, 좋아요. 나 안경, 진짜 안경이에요. 진짜 안경. 됐다. 아, 됐네요, 됐네요. 뭐야?
10,000원 감사합니다.
어머, 어머, 레또님, 어머, 왕도네, 감사합니다. 어머, 왕도네. 어머, 감사합니다. 아, 안경 그린 거 아니, 진짜요.